안녕하세요. 네, 간밤에 잘들 주무셨어요? 네, 지리산이 골바람이 제법 차가운데 다들 춥진 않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셔서 부처님 전에 벽팔배 드리고 힘드셨을 텐데 다들 아침 공양은 든든히들 하시고 오셨죠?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저는 지리산의 재미있는 이야기꾼 최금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들을 잠시 소개해 드릴게요. 늦반딧불인 반디와 갯지, 반딧불인 까랑이, 그리고 느림보 달팽이 미끈이에요. 지리산 맹세이골 산촌마을에 반디라는 작은 벌레가 살고 있었어요. 이 반디는 태어날 때 알에서부터 반짝반짝 몸에서 빛이 나는 아주 특별한 벌레로 살아가는 지역에 따라서 반디, 갯지, 까랑이, 개똥벌 등 아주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답니다. 헉, 저기 반디가 오네요. 아, 배고파. 오늘은 무엇을 먹어볼까? 어? 여기로 달팽이가 지나갔구나. 그래, 오늘은 달팽이 너를 먹어야겠다. 달팽이야, 거기 섰거라.
오, 반디가 온다. 반디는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반디의 먹이가 되겠어.
안 돼. 미끈이 덕분에 배부르게 잘 먹었네.
근데 내 친구 갯지는 어디로 갔지?
갯지야, 갯지야. 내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리나? 여러분, 저랑 제 친구 갯지 한 번만 불러주실래요? 다 같이 시작! 갯지야.
오, 반디 안녕.
응, 갯지 안녕. 밥은 먹었니?
아니, 아직 못 먹었어. 그래서 저기 아래쪽 개울로 한번 내려가 볼까 해.
알았어. 맛있게 먹고 와.
저기 바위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야호! 저기 다슬기가 보이는구나.
그래, 오늘은 다슬기 너를 먹어야겠다. 반디와 갯지는 자기보다 큰 달팽이와 딱딱한 껍질을 가진 다슬기를 어떻게 먹었을까요? 바로 이 머리 부분에 달린 독침으로 먹이를 기절시켜서 먹는다고 해요. 반딧불이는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알에서 애벌레로 자란 다음 번데기에서 다음해 여름 성충으로 자란답니다. 다 자란 반딧불이는요, 애벌레일 때 충분히 쌓아둔 영양분 덕분에 이슬만 먹고도 살 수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반딧불이는요, 알을 낳은 뒤 보름도 되지 않아 그만 죽게 된대요. 그래서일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반딧불의 빛이 더 아름답게 빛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잠시 해보면서 반딧불이에 얽혀있는 슬픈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옛날 순봉이라는 젊은이가 숙경이라는 부잣집 딸을 사랑하다가 혼자 상사병에 걸려 죽게 되었는데 그 넋이 바로 반딧불이가 되었다고 해요. 숙경은 예쁜 불빛에 반해 아무것도 모른 채 반딧불이를 잡아 종이봉투 속에 넣어 자신의 머리맡에 두었답니다. 결국 순봉은 죽어서야 숙경과 함께 살고 싶다는 소원을 이루게 된 거죠. 숙경도 반했다는 예쁜 반딧불이의 불빛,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반딧불이는요, 몸속에 빛을 내는 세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바로 여기 이 배 부분에서요, 빛을 내는데 빛이 나는 노란 줄이 한 줄인 것은 암컷, 이렇게 두 줄인 것은 수컷으로 암컷의 것보다 수컷의 빛이 두 배나 더 밝게 빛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 반디 어디 갔을까요? 반디 한번 불러주실래요? 시작! 반디야! 밤이 되니까 다른 풀벌레들도 친구들을 찾고 있구나. 저기 내 친구들도 보이는 것 같은데. 얘들아, 나도 여기 있어. 나랑 같이 놀자. 나도 다른 반딧불이들처럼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친구들을 찾고 싶은데. 까랑아! 까랑아!
오, 반디야, 너도 여기 언덕 위에 하늘로 날아올라오면 좋을 텐데. 여기 언덕 위의 하늘은 바람도 시원하고 기분도 좋아. 그런데 주변의 불빛이 너무 밝아서 너를 잘 볼 수가 없어.
나도 그래. 내 머리 위에 빛이 너무 밝아서 너희들을 잘 볼 수가 없어. 얘들아! 얘들아!
사람들이 켜놓은 가로등 불빛이 너무 밝아서 다른 친구들도 볼 수가 없어. 나는 친구들과 자연의 빛이 있는 곳으로 갈래. 반디야, 안녕.
까랑아, 나도 데리고 가줘. <laughs> 반딧불이는 청정지역에 살아가는 환경지표종으로 오염에 매우 민감하다고 합니다. 반딧불이가 살아가는 환경에 영향을 주는 것은요, 농약, 수질오염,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서식지 파괴 등이 있는데요. 특히 야행성인 반딧불이는 강한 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농촌의 가로등과 차량의 불빛은 반딧불이가 사라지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